오늘 요한계시록 13장의 핵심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사탄이 세상을 미혹하는 방법, 그리고 성도들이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많은 사람들에게 난해한 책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13장은 짐승, 666, 적그리스도 같은 강렬한 이미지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 과연 이 모든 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적을 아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도 적이 누구인지, 어떻게 공격해 오는지를 모르면 쉽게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과 13장은 교회를 대적하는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12장에서 사탄은 하늘에서 쫓겨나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는 분노에 차서 성도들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탄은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사용할까요? 바로 13장에서 등장하는 두 짐승을 통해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미 패배했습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활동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사탄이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결박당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사탄이 무저갱에 갇혀 있다고 하지만 때가 되면 다시 활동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미 망한 기업이 끝까지 버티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지만 사탄은 마지막까지 발악하면서 성도들을 흔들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를 미혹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짐승은 바다에서 올라옵니다. 이 짐승은 강력한 권세를 가진 존재로 마치 왕처럼 행동합니다. 이 짐승의 외모는 굉장히 위압적입니다. 표범처럼 빠르고 곰처럼 강하고 사자처럼 무섭습니다. 그 머리에는 왕관이 씌워져 있으며 입만 열면 하나님을 욕합니다. 그런데 이 짐승이 가진 특별한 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죽은 것처럼 보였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흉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짐승은 단순히 죽은 척했다가 살아나는 쇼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짐승을 보고 감탄합니다. 와, 대단하다. 이 짐승을 따르자. 그리고 결국 짐승에게 경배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짐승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짐승은 땅에서 올라옵니다. 겉모습은 양처럼 순하고 착해 보이지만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사탄처럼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짐승은 첫 번째 짐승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거짓 선지자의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기적을 보여주고 첫 번째 짐승에게 경배하도록 조장합니다. 이 짐승이 하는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적을 행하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쇼를 한다. 첫 번째 짐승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만든다. 짐승의 우상을 세우고 그것을 숭배하도록 강요한다. 이 두 짐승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예수님을 흉내내는 존재들입니다. 첫 번째 짐승은 예수님의 부활을 흉내낸다. 두 번째 짐승은 예수님의 기적을 흉내낸다. 즉, 사탄은 자신을 하나님처럼 보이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흉내내도 사탄은 결국 666. 하나님의 완전한 7이 될 수 없는 영원히 부족한 존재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 우리는 이 영적 싸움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두 짐승이 가장 잘하는 게 뭘까요? 바로 속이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대단하고 거룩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적이나 화려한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두 번째, 신앙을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당하고 심지어 목숨까지 위협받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직접적으로 짐승의 표를 강요받지는 않지만 이런 유혹은 있습니다. 적당히 믿어, 너무 심각하게 믿지 마. 요즘 시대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세상 흐름에 맞춰야지, 너무 고지식하면 힘들어. 이런 말들이 바로 우리 시대의 영적 싸움입니다. 세 번째, 최후의 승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과 두 짐승이 아무리 날뛰어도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사탄은 이미 패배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승리를 누릴 것입니다.